할렐루야. 아, 날씨가 많이 좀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한낮에 예전에는 두세 시 정도 되면 이 그늘진 곳이 도로가에 좀 없었는데 요즘에 한 세 시 정도 나가다 보면 그늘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낮이 이게 점점 짧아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더위도 이제 또 물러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막바지 더위에 또 건강 잘 챙기시고 또 하나님의 그런 귀한 은혜의 삶을 또, 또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아, 결론의 쯤에서 좀 먼저 서론을 말씀드리면, 본문은 이 구제에 대한 말씀은 아닙니다. 구제에 대한 말씀을 뭐 주장하는 해석하는 뭐 해석도 있습니다만, 뭐 개인적으로 뭐 동의하지는 않고요. 한번 무슨 메시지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심리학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의 이 대표적인 책이 소유냐 존재냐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우리가 좀 엿볼 수 있는 것은 이 언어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요, 사람들이 이 대화 중에 사용하는 언어를 유심히 듣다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삶의 질, 또 삶의 결, 또 행태를 추구하는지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어, 사람의 언어를 유심히 들여다보면 어떤 사람은 소유지향적 사람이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이 존재지향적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제 알 수 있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물론 이제 유대인이긴 하지만 이 유대계 이제 미국인이죠. 이 사람이 이제 미국의 이 문화를 보면서 요즘 들어서 이제 소유지향적 삶을 예, 추구하는 이 문화가 팽배하는 것을 보고 좀 한탄한 예시를 듭니다. 그러니까 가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영어 단어에서 have라는 이 쓰임새가 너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머리, 아, 나이가 머리가 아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영어의 표현은 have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합니다. have a headache라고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영어권의 사람들은 이 아픈 것도 가지고 싶은 건가 봐요. 그러니까 두통도 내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단 뭐 미국 문화뿐이겠습니까? 우리나라 문화도 뭐 만만치 않습니다. 음. 이 어린아이들, 학생들의 요즘 자랑거리가 뭔 줄 아세요? 너 몇 평에 살아? 이게 서로 자랑거리예요. 그래서 같은 평수나 이 조그만 평수에 사는 애들은 이 자기 그룹 서클에 이 친구의 끼리끼리 모임에 이 낄 수가 없어요. 우리 동네는 안 그런가 봐요. 윗동네는 그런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또 이 브랜드 있는 이 아파트에 사는 주민들이 뭐 이제 경계 통로가 있어서 이제 서민 아파트 사는 인접해 있는 이 브랜드 아파트 주민들은 이 브랜드의 아파트에 있는 이 놀이터에 서민 아파트에 사는 아이들이 놀러 올 수가 없어요. 통제를 다 하고 있어요. 심지어 뭐 제가 직접 이 들은 또 본 그런 상황인데요. 서민 아파트에 이제 들어가려면 이 브랜드 아파트를 좀 가로질러 가야 된다면 지름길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서민 아파트 주민들이 자기 브랜드 아파트에 지나가는 것이 못마땅해서 그 통로를 막아버린 그 아파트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무엇이 불안하는가, 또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또 무엇에 대한 또 이 염려가 있어서 그렇게 또 테두리를 울타리를 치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씁쓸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 루마니아의 공산 치하에 있었을 때 이 리차드 웜브란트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이 계셨는데 공산 치하에 뭐 종교가 뭐 탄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하에서 이제 목사의 역할을 뭐 목숨 걸고 했단 말이에요. 어찌됐든 발각돼서 이제 옥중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감옥에 가보면 뭐 시간이 많, 많이 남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니까 성경을 막 읽었는데 유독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이런 말이 계속 성경에 들어오는 거예요, 눈에. 그래서 이제 뭐 시간도 많겠다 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문장이 몇 번이나 세워졌는지 카운트를 했대요. 신기한 것은 그 문장의 횟수가 삼백육십오 회랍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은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간들의 이 연약성을 아셨으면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염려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이것을 삼백육십오 번 하루에 한 번씩 하나님이 이토록 말씀하셨다라는 얘기를 적어놓은 걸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염려 안 하세요? 여러분들은 근심이 없으십니까? 뭐 미국이나 뭐 우리나라나 뭐 다른 나라 모든 사람들도 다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이 이 염려와 이 불안, 근심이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이 불가분리의 그런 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도 그런 염려에 대한, 불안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의 말씀은 정반대 아주 심플하게 얘기를 하세요. 이십이 절 보시면 뭐라고 그러십니까? 염려하지 마라. 이십육 절, 왜 염려하느냐? 이십구 절 뭐라 그랬어요? 근심하지 마라. 삼십이 절 뭐예요? 무서워하지 마라. 세상의 삶 가운데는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 삶의 이 격이 또 짝맞춤이 삶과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자연스러운 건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그렇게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삼십 절에 보면 염려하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께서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십니다. 삼십 절에 보면 세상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뭐 한다는 거예요? 염려한다는 거예요. 근심한다는 거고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십이 절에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너희들은 두려워할 필요 없어, 염려할 필요 없어, 근심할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대상이 누구예요? 제자들이란 말이에요. 제자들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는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은 염려하면 안 돼. 너희들은 근심하면 안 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염려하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 논리 등식을 적용하자면 우리가 만약에 염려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제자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삶 속에서 염려만 하고 근심만 하고 두렵고 뭔지 무섭기도 하고 이런 것만 있으면 우리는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아, 내가 세상 사람인가? 나는 제자인 것 같은데 왜 이런 두려움이 있지? 왜 이런 근심이 생겨나지? 점검을 한번 해봐야 돼요. 분명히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염려하는 사람은 세상 백성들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염려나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또 친절하게 말씀하세요. 왜 불려 제자들 너희들은 근심할 필요가 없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라고 세 가지 예시를 들고 계세요. 이십사 절에 첫 번째 뭡니까? 까마귀를 예시를 들잖아요. 너 저 까마귀 봐라. 뭐 지금은 이제 환경 문제가 좀 오염이 돼서 우리가 제가 어렸을 때도 쉽게 볼 수 있었던 제비집이나 제비를 요즘은 뭐 그렇게 쉽게 볼 수는 없잖아요. 제비가요, 제비 한 쌍이 이 새끼 제비에게 하루에 이 먹이, 벌레를 몇 마리를 주는 줄 아세요? 제비 한 쌍이 새끼 제비 한 마리에게 하루에 백 마리 벌레를 먹인대요.
뭐 우리에게 먹을 게 아니니까 별로 뭐 백 마리든 뭐 백오십 마리든 내가 벌레 먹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 호기심 많은 이 곤충학 조류학자가 이 제비 거기를 이렇게 유심히 이 카메라를 들이대고 했더니 곤충을요, 벌레는 백 마리인데 곤충은 하루에 칠천 마리를 먹인대요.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제비 새끼가 스스로 먹이를 구할 수 있는 최소의 기간이 삼 주예요. 삼 주. 그러니까 이 제비 한 쌍의 부부가 뭐예요? 이 새끼가 스스로 먹이를 구할 때까지 삼 주 동안 이렇게 먹여야 된다. 벌레는 백 마리, 곤충을 먹이려면 칠천 마리를 먹여야 된다. 칠천 마리를 먹여야 된다고 쳤을 때 삼 주는 몇 마리인 줄 아세요? 우리는 다 수포자이기 때문에 제가 계산을 미리 해왔어요. 십오만 마리 이상이, 최소 십오만 마리. 삼 주 동안 이 제비 한 쌍이 이 새끼 한 마리를 먹이는데 스스로 이 먹이를 구할 수 있을 때까지 케어하는 데가 십오만 마리의 곤충이 필요하대요. 그러면 이 세상에 제비만 있습니까? 조류학자의 어떤 사람의 주장에 의하면 우리 이, 이 세계의 곤충 조류가 천억 마리가 있대요. 천억 마리. 계산이 됩니까? 이 천억 마리의 조류 새끼, 새, 아, 이 발음이 좀 약, 약하게, 조류 이, 이 얘네들, 애, 애기들을 이 곤충과 이 벌레를 몇 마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누가 기르시나니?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 까마귀, 제비 이 한 마리조차도 우리가 숫자로 헤아리면 입이 벌어지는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가보면 오늘 까마귀를 공중의 새로 표현한단 말이에요. 세상에 이 조류의 천억 마리 최소, 뭐 그것도 발견되지 않는 조류들도 있겠죠. 그걸 놔두고서라도 이 천억 마리의 이 먹이들을 누가 다 제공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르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십오 절 두 번째 예시를 또 예수님께서 또 들어줘요. 저같이 좀 머리가 안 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두 번째 예시를 들어준단 말이에요. 백합화죠. 백합화. 들풀을 예시를, 아니 키를 예시를 든다면 키. 키는 뭐예요? 이 한자의 키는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란 말이에요.
이 새번역 성경하고 이 엔아이브이 성경을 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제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겠냐. 새번역은 수명하고 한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냐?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늘릴 수 있느냐? 새번역 성경은 네 수명의 한순간을 더할 수 있냐? 늘릴 수 있냐? 이런 거예요. 엔아이브이 성경은 뭐예요? 너의 그 일생에 싱글 아워, 어, 싱글 아워예요. 뭐예요? 한 시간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네 수명을 더할 수 있냐? 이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하는 염려는 힘이 없어요. 효과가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키도 한 자도 자라게 할 수도 없고 자신의 어떤 수명의 한순간도 더할 수도 없어요. 우리들의 인생의 수명의 그 한 시간이라도 늘릴 수가 없어요. 염려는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염려는 그렇다 이런 말이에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마지막 세가 세 번째 예를 드시잖아요. 이 들풀과 백합화의 예시를 들잖아요. 이대 지금 유대, 이대, 이 당시 유대인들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나무가 귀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땔감 용도 귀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막 다 쓸어 담아서 이 난방을 하는 거예요. 시든 것도 이제 갖다 대고 이제 땔감용으로 잘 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들풀과 백합화가 아름답지만 결국엔 다 땔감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의 영광과 비교를 하고 있어요? 솔로몬의 영광과 비교하고 있단 말이에요. 솔로몬의 영광이 얼마 정도인 줄 아세요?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이래요. 황금 방패가 몇 개예요? 이백 개란 말이에요. 순금 입힌 상아로 만든 보좌가 있고 여섯 층계가 다 뭘로 돼 있어요? 금으로 돼 있어요. 금으로. 그냥 도금한 금이 아니란 말이에요. 순금으로 그냥 마시는 그릇이 다 뭐예요? 다 순금이에요. 순금. 외양간이 몇 개? 사천 개. 외양간만 사천 개. 마병이 일만 이천 명. 병거 뭐예요? 전차부대란 말이에요. 천사백 대. 집에서 서빙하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일만 명이 서빙을 한다. 솔로몬 이 궁궐에. 저는 솔직히 솔로몬의 영광이 더 화려한 것 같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솔직히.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래요? 이 들풀과 백합화가 더 훌륭하다 이런 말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열왕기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봐보세요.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겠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줬다는 거예요. 내가.
솔로몬의 이 영광은 다 누구 거란 말이에요. 솔로몬 시대의 말년에 타락을 해가지고 솔로몬이 이것을 자기 영광으로 드러낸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본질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솔로몬의 영광이 그 누, 누가 준 거냐? 다 내가 준 거란 말이에요. 내가 그 솔로몬의 지는 뭐 지 영광이라고 드러냈지만 사실 내가 준 거야. 이십팔 절, 이 백합화를 누가 입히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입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훌륭하다 이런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의시되고 세상에서 드러나는 모든 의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의가 그게 가장 훌륭한 의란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의가 충만하고 세상의 자랑거리가 우리 교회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럼 뭐 할 겁니까? 사람들은 솔로몬의 그 영광을 볼 때 다 금방패를 보는 거예요. 금을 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우리는 누구를 봅니까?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 금, 이 층계, 이 금으로 된 것을 보고 입을 벌리지만 우리는 그걸 뭘 보는 거예요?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십구 절에 뭐예요? 구하지도 마라. 하나님께서도 구하지도 말아요. 왜요? 내가 너희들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니까. 필요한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구하지도 마라 이런 말이에요. 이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이게 바로 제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염려가 필요 없는 거예요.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사실 이것은 뭡니까? 최소 기본이잖아요. 생명을 이어가는데 최소 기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기본적인 것도 염려할 필요 없어. 구할 필요도 없다. 왜냐하면 내가 다 아니까. 너희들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니까. 그 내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염려라는 단어가 재밌어요. 염려라는 말은요, 원래 염려가 없기 전에는 이 방향이 한 방향이란 말이에요. 근데 염려라는 말은 한 방향의 이 힘이 동그라미로 표현하자면 각각의 이 사방으로 힘이 분산되는 걸 말해요. 방향성을 잃은 게 염려라는 뜻이에요. 근심이라는 뜻은 원래 뜻은 뭐냐면 허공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바람 불면 이게 흔들리는 거예요. 근심이라는 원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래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러죠. 사실 이게 근심이란 말이에요. 불어대면 자꾸 앞뒤로 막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염려나 근심이 사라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예요. 방법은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라는 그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처음 목회를 시작했던 목사님이 늘 불안하고 이제 또 잘하고 싶으니까 욕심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 욕심이 많으니까 또 염려가 계속 배로 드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루에 장례식과 결혼식이 두 번이 연거푸 일어난 거예요. 근데 하필 결혼식은 그 교회 장로님의 이 자제분이 결혼, 신랑이 된 거예요. 그러니 너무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선 장례식을 갔다 와야 돼요. 장례식을 아주 집중해서 잘 또 예식을 마쳤단 말이에요. 근데 장례식을 마치고 이제 결혼식 시간이 쯤 돼서 또 연거푸 달려가서 이제 결혼식 이제 축사 이 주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회자가 이제 시작을 하고 했는데 장로님이 앞에 보이고 성도님들이 있으니까 더 잘하고 싶은데 계속 떨리는 거예요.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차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결혼식 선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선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했다는 거죠. 고 홍길동 신랑과 고 홍길동 신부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움과 불안이 있으면 뭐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예요. 제가 혹 그런다 해도 이 우리 봉상교회는 난리가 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안 되는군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예요. 염려나 근심 뭐 잘해보겠다는 욕심이 중요하지만 그런 염려나 근심과 불안은 우리에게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시나요? 기도하시는 분들은 관심이 많아요. 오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 조지 뮬러 목사님이 아주 멋있는 말을 했어요. 염려가 시작되면 믿음은 끝이 나고 믿음이 시작되면 염려는 끝이 난다. 할렐루야. 염려가 시작되는 순간 믿음은 끝장나는 거예요. 믿음이 시작되면 염려는 뭐예요? 끝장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과 제자들과의 차이점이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염려가 시작되니 처음부터 끝이니 믿음이 생겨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성 때문에 믿음이 시작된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붙들고 있으면 그 염려는 뭐예요? 끝장난다는 거예요. 일주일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일생의 평생 가운데 믿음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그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인해서 염려가 끝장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공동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고 염려하며 애쓰지 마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애쓰지 마라.
애쓸 필요 없어요. 왜요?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다 아신대잖아요. 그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천억 마리의 조류 먹이들, 뭐 조류만 있습니까? 동물도 있지. 거기까지 생각하면 머리가 아픈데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이 구하지도 말아요. 나 다 알고 있어. 너무 애쓰지 마. 청년들 사역했을 때 청년들 참 불쌍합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또 크리스찬의 한 겹의 어떤 모양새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고 노력을 해도 이 세상에 그 노력의 대가가 그대로 오지 않고 상담하면서 참 안쓰러워요. 그때마다 제가 그랬어요. 애쓰지 마라. 그 정도면 됐다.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이 네 아버지시여. 애쓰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말고 애쓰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제 클라이막스에 이제 도달하는 거예요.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적은 무리여라는 뜻이 뭔 줄 아세요? 힘이 없는 자의 이런 뜻이에요. 사회적으로 속된 말로 백 없는 자들이요. 제자들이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지금 가진 것이 없고 예수님을 따르다 보니 다 버려야 했잖아요. 지위, 명예 다 없어요. 그런 사람들조차 그런 사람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래요. 똑같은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내가 다 알고 있어. 무서워하지 마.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뭐라고 하세요? 가진 것도 지금 없어 죽겠는데 소유를 팔아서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는 뭘 만들라는 거예요? 배낭을 만들어라. 들으면 환장할 소리 아니에요? 지금 가난해서 힘없어서 백 없어서 지금 한 끼 뭐 그런 것도 지금 가난해서 밀을 비벼 먹고 있는 판에 예수님께서 무서워하지 말래요. 그러면서도 있는 것까지 뭐예요? 팔아서 구제하라 이래요. 그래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어라. 여기에서 말하는 구제는 이 본문에서 구제, 그래서 낡아지지 않는 배낭은 뭐냐? 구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하늘의 보화를 쌓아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본문의 맥락상 뭐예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먹을 것도 힘들고 가진 것도 적은데 이것을 팔아, 팔아낼 수 있는 이유, 버릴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가진 것도 적은 이것을 내가 구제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나를 먹이시고 나를 입히시고 나를 마시게 할 하나님을 나는 믿으니까. 예수님이 지금 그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구제해라. 나를 믿어라라는 뜻이에요. 그냥 구제해서 낡아지 하늘의 천국 보화를 쌓자 이런 이상한 해석이 아니고, 배낭은 뭐겠습니까? 전대라는 말, 전대. 우리 옛날 할머니들 꾸역꾸역 이 치마 속 깊숙이 이게 주머니 있잖아요. 그런 전대란 말이에요. 거기 안에는 뭐가 들었어요? 돌멩이가 들어있지 않고 귀중한 게 들어있잖아요. 귀중한 건 뭐예요? 전대 안에 지금 뭐예요? 보물이 있다는. 이 보물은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 믿는 믿음에 우리의 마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진 것이 없는데 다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니까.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그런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국의 씨에이에프라는 이 자선 이 지원 단체가 있어요. Charity Aid Foundation이라는 이 단체인데요. 이천십 년부터 이게 그 기부 지수, 나라마다 기부 지수를 발표했단 말이에요. 이십이 년 전년 자료를 발표한 거니까. 백십구 개 나라의 기부 지수를 발표했어요. 백십구 개 나라. 우리나라가 몇인 줄 알아요? 백십구 개 중에 팔십팔 위. 일 위가 뭐 단연 뭐 미국이 됐다가 뭐 미국이 삼 위 됐다가 뭐 그러는데, 중국이 몇인 줄 아세요? 우리나라가 팔십팔 위죠. 백십구 개 중에. 중국은 사십구 위. 코로나 팬데믹이 가장 극에 달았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나라 기부 지수가 백십구 개 중에 몇 개국인 줄 알아요? 순위가 백십이. 저는 이 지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우리나라의 크리스찬들이 사분의 일이고 막 자랑하고 그랬는데 기부 지수가 형편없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불안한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기부를 하고 남을 도울 여력이 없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불안합니까? 왜 염려합니까? 하나님이 그 대한 믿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제자들입니다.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다 알고 있어. 구할 필요도 없어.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마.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되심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공동번역 읽겠습니다. 내 어린 양떼들아 조금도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하늘나라를 너에게 기꺼이 주시기로 하셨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를 이미 뭐예요? 우리에게 주시기로 하신 거예요. 내가 뭐 어떻게 하는지 보고 내가 줄게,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뭐 하나님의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누가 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되셨다 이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세요. 우리의 아버지시란 말이에요. 다 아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염려가 사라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심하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있을 것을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 믿음, 전대의 보물만 우리가 지켜내면 내 있는 모든 상황이 다 하늘나라예요. 설교 마무리를 제가 시 한 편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윤수천 시인의 시인데 바람 부는 날의 풀이라는 시입니다. 바람 부는 날 들에 나가 보아라. 풀들이 억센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는 것을 보아라. 풀들이 바람 속에서 넘어지지 않는 것은 서로가 서로의 손을 굳게 잡아주기 때문이다. 쓰러질만 하면 곁에 풀이 곁에 풀을, 넘어질만 하면 곁에 풀이 또 곁에 풀을 잡아주고 일으켜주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 이보다 아름다운 모습이 어디 있으랴. 이것이다. 우리가 사는 것도 우리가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것도 바람 부는 날 들에 나가 보아라. 풀들이 왜 넘어지지 않고 사는가를 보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풀처럼 맞잡아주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이미 넘어지고 자빠져도 뭐 이게 억울하지도 않는 우리의 인생이 연약성이잖아요. 그런데도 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예배자로 우리가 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염려해도 뭐 인정해 주시고, 그러나 또 믿음 주셔서 염려가 끝장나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우리 봉상제단에 우리가 서로 붙잡아주고 이 들풀이 꺾이지 않는 것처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 주고 계신다, 주실 것이다 라는 이 전대 속의 위대한 그 보물을 잃지 않는 그런 우리의 봉상제단의 성도님들, 또 우리 모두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